반갑습니다. 신차 장기렌트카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아산시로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가는 김에 부산 사상에서 충남 아산시까지 올뉴 k5 lpg 차량의 왕복 유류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방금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계기판을 보게 되면 부산 사상에서 충남 아산시까지 왕복 주행거리는 육백이십이 점 오 킬로미터, 주행시간은 일곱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왕복 유류비는 얼마나 발생했는지 주유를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산서를 보면 왕복 유류비는 사만 천삼십이 원이 발생하였으며 일 리터당 고속도로 연비는 십일 점 오육 킬로미터로 확인이 됩니다. 엘피지 차량을 신차 장기 렌트카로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